계단 쪽에 있었다.
내 방송을 또 많이 너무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내가 이렇게 하나? 아, 요거 봐봐, 요거 봐봐, 요, 요거 봐봐, 요, 요런 짓거리. 요런 짓거리 안 해도 되거든.
경박했네.
좋다!
좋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생존 여자 남았어요, 생존 여자 남았어요, 제발.
아, 멀리 싶다.
오!
천사백 정도는 피 안 빨고 잡아버려.
자, 골고루 잘 내리죠. 다들 꼬리도 잘 보고.
괜찮아요. 그냥 최단 기한 그냥 찔러버려요. 일 번으로. 있으면 할 거예요. 있어봤자 한 마리예요.
오케이.
저 쏜 이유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런 것 같아.
친구가 저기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안 빼면 그냥 죽여버릴게. 이거 가자마자 다 같이 우르르 하면서 집 클리어 하나씩 다 할 거예요.
음.
어디로 먹을까? 일 번 쪽?
네, 그냥 주점으로 그냥 박으시면 돼요. 주변 담벼락 쪽으로. 주점 담벼락.
이 층에는 보이는 거 없어. 내미는 거 없다. 일단 주점.
알겠습니다, 형님.
어, 씨발. 안 보여.
사소리 겹쳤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몰라,
자, 일단 육 번 팀이 십자가 하이드를 잘 박았는데 육 번 팀 차가 없나 본데요?
우르르, 우르르 해야 돼요, 우르르.
뛰어가고 있어.
무조건 기절대 할 수 있으니까.
어디로 박은 거야?
아, 기다려봐. 내가 기절 시킬 때 이쪽으로 박으면 돼. 이쪽 쪽.
아, 보인다.
야, 차도 박았는데?
네 명이야, 네 명. 천천히 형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안 돼, 우리 천천히 가자.
우리, 우리 집.
생각 못 한다, 우리.
사운드. 아, 쏘리. 아.
뺄까?
그러면 사고 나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진짜 레전드다 이거.
육 번 팀 사고 났습니다.
능선인가?
옥상에 있다.
아, 옥상 확인.
저 눈 마주쳤어요?
이 번 옥상.
이 번 옥상. 협구 걸렸고.
와, 여기도 있네? 아.
아, 다른 팀이다. 다른 팀도 맞보러 왔다. 오 번.
뭐야, 여기는.
막았어요?
왼쪽 들어온다.
아,
어, 위에 집 있다. 반대?
이쪽 담으로도 하나 붙었어요. 와, 옆 통수 맞았네.
얘네 제가 위에서 다 쏴주고 있어. 창고 들어갔어. 얘네 빠진다.
누구지? 궁금한데?
빠지고 있어요. 연막 안에 이 차 뒤에 조심. 차 뒤에 차, 차 일 번 차 뒤에 아직 하나 있어. 일 번 차 뒤에.
확인.
일 번 차 뒤에 하나 있어요. 수류탄 쓰셨대.
돌기절.
나이스. 붙여줄게 너도 이제. 피하다가 붙여줄게. 일 번 핑이 기절인 건가?
여기 돌 뒤에 돌기절. 이 번 핑 돌 뒤에 돌기절. 사 번 핑 라스트.
오케이, 사 번 핑
살려 간다.
밖에 쳐버렸고.
사 번 핑.
바퀴 갖고 끝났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우, 좋아요.
이안미 안녕히 계세요. 가볼게요.
야, 생존이 살아있는데?
보단 낫다.
지붕 대가리 한 대.
괜히 피킹하지 마. 피킹 해주지 마.
예.
음.
아니 아니.
차, 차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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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여기.
제가 떼드릴 수 있어요.
한 번에 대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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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한 번에 대키.
삼 번에 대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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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번 쪽 들어간 거 없었어요.
얘기해 주는 거.
왜? 여기 서클 바뀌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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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봤지? 이러면 우리 일 번으로 바로 일 번으로 바로.
오, 거기 비어있는 거 체크가 됐어? 좋은데? 생촌이 이 꽉 깨물었는데?
백이십오 멀리 있는 곳에서 차 내려오고.
하겠는데 생촌이?
아,
생촌이 우승 해본 적이 있나?
차 잘 살려. 멘트 줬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 서클에 우리가 거기 일 번에 갈 거야.
우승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여기 차 있다. 사 번, 사 번에 있어 지금.
보급이 먹고 잡은디 샷 들어오네.
현삼핑. 아, 차 온다. 이제 두 대.
될 것 같아요.
네, 못 살려 못 살려.
안 될 듯?
아, 어디서 맞은 건데? 브리핑을 해봐, 브리핑.
창고 와요, 창고 와요, 이거.
왕관 쪽 저희 밀러 오는 중.
왔어.
지금 내 차에 하나랑 오른쪽 단차 하나 남기고. 삼 번.
이 번, 이번 연막에 둘, 이번 연막에 둘, 이번 연막에 둘.
얘네 양각. 네, 얘네 양각.
얘네 양각이잖아. 천천히 천천히 연막 치면서.
어, 거기 봐, 거기 봐. 내가 목단 들어갈게. 생촌이 지금 괴롭다 가야 돼. 우리 생촌이.
고래 같다.
생촌 대가리 까져.
이번 발진에 있어.
아, 이건 먼저야.
아, 이거를 안 맞아.
하나 약간 땡겼다.
도와줘야 되는데?
일 좀 하고 이제 들어갈게.
어디 있는 거야 지금 방금 총 쏘는데?
이거 바로 붙었어.
일 번.
트랙터 쪽에 붙었어.
기다려봐. 하나 원히트. 저 천천히.
그쪽으로 뺏어갈게.
땡길게. 오케이. 나 땡길게 이제.
아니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 사 번에 더 있어.
생촌이 하나 더 하나 남았어.
희 누나 뒷각 생각해야 돼.
살짝 땡겨봐.
생촌이랑 하나 사태 살렸어 모르겠다.
붙여서 할게. 넘길게 아예 그냥.
바위. 어 넘겨봐.
보인다. 사 번 바위 보인다.
뒤에 오는 거 한 명 봐줘. 나 힐 좀 할게. 그럼 생촌이 하나 남았어.
내 앞에 있어.
오른쪽, 어, 저.
내 앞에 있어. 핑해 이번에.
생촌이 아닌 것 같은데 옷이?
둘 있었던 것 같은데.
어우.
허비까지 살아.
나 머리 걸려. 나이스.
천천히 해봐.
뒤에 왔어 우리 뒤에.
어, 그 희야 견제만 해봐.
핑 쪽에 있어.
나 봐, 불리잖아. 어디서 쏘는 거야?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하이.
폭 드릴게요.
같이 안 한다. 한 명이 봐주고 있어요.
지금 이 번. 나이스.
에휴 진짜.
끝났어 끝났어. 십오 번 끝났어.
터치 가능합니다.
어 이거.
아우 진짜 효준이 형 진짜 징, 징그럽네 진짜로. 일부러 나한테 오는 거 봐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아니 아니.
아직 붙지는 않았습니다.
일 번을 같이 정리할까요?
일 번, 일 번, 일 번 밀어도 돼. 음, 차로 밀어도 될 듯? 일 번 바이 정확히. 혼자야?
네, 차로 할게요.
이거 사 번 쪽.
혼자야?
우리 나눠졌어, 나눠졌어, 나눠졌어. 하나, 하나의 신 다 줘야 돼.
뭐 혼자 갔어?
음, 혼자 갔.
에?
혼자 가버려.
위를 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
좌석을 바꿨어야 되네.
아니 너 혼자 한 게 문제지. 혼자 한 게. 같이 하는
일 번 봐줘야 돼. 일 번 먼저.
폭 들어온다.
확인.
눈 달아줘야지. 눈 달아줘야지 집사형.
차 뒤에, 차 뒤에. 가서 해봐 형. 어, 미라도 뒤에 있을 거야. 그리고 미라도 뒤에.
확인.
내 쪽 와볼래요?
음.
차로 해줄게.
나 뛰어갈게.
미라도에 없는데?
없어, 잡았어, 걔.
집에 있는데?
걔 기절시켰는데?
어, 여기까지. 앞에 단차 몰라.
붙을 필요 없어.
그리고
붙을 필요 없어. 집사형 왼쪽 신경 써주면 좋은데.
연막 조심해봐.
차 조심해봐.
우리 일 번 쪽 다시 한 명 가줘야 돼.
그러니까 다시 다시 이렇게 가라, 가달라고 얘기를 하잖아.
가봐봐.
차 없어?
아까 사 번 A로
보이는 거 다 잡았고 팀원 세 명 매달려 있으니까 오른쪽 눈 달아줄 수 있는 포지션 잡고 왼쪽을 같이 봐주는 포지션으로.
살아있는 차 없지?
차 온다. 붙는다 여기.
없다고? 사 번? 사 번은 괜찮아. 사 번 괜찮아. 일 번 쪽 내가 같이 갔다 와볼게.
네, 그럼
집사람 같이 있어? 어, 집사람 같이 있어.
사 번님이 봐줘요. 사 번님.
와볼래? 이거 넘겨볼래? 사 번? 이 번?
차 타고 넘겨드릴까요?
정확히 정확히 핑.
제가 넘길게요.
차 타줘, 차 타줘, 차 타줘.
차 타볼래요, 사 번님?
한 명 넘겨봐.
사 번님, 아 내가 넘길게요 그러면.
하나 기다려. 바로 하자.
확인했어요, 확인했어.
아, 눈 계속 달아줄게.
와봐, 와봐, 와봐. 그냥 넘겨줘, 넘겨줘, 넘겨, 넘겨줘.
넘겨줘,
정확히 사 번 핑.
넘겨줘, 넘겨줘, 쭉 넘겨줘.
개피야 그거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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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돌디 돌디 돌디. 기절이야? 야, 연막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연막 안에 와.
연막 안에 하나 더 있어.
됐어요 이제.
기절. 연막 안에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을 거야.
피가 마야 돼.
차 타는
연막 안에 폭 하나만 까볼게.
차 타는
찾는 중, 찾는 중, 찾는 중.
연막 안에 활동 나왔어?
아니 이게 말투가
비벼봐.
없는데? 어디 갔냐?
일 평에 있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투척 빨리 긁고 다음 거 할 생각하면서 조심하자 일단.
스팸이가 오더 잡고 원래 꼴찌였는데 스팸이가 오더 잡고 지금 치킨각 바로 나온 것 같은데.
붙인다 일 번한테.
아, 넘긴다.
이거 같이
강하게 잘하면 올 듯? 한 마리다 한 마리.
아 봐드릴게. 같이 가드릴게.
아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세웠어 세웠어 세웠어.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아 지킬게.
와줘 강하게.
네, 하나 더.
강하게 와줘.
여기 핑.
와 여기 있었네.
바이디도 있다. 바이디 기절. 내 아래.
아이고야.
끝났어.
우리 아까 제가 말한 골에 있어 골.
뒤에 차 왔다.
여기 여기. 사 번 핑에 차 세워놓고.
이거 똥간 남은 거 계속 인지해. 똥간 있을 거야 아마.
어 확인했어.
사 번 폭 하나 넘길게.
아, 아,
붙었다 뒤에. 맥라렌 뒤에. 사 번 맥라렌 뒤에.
다음부터 해줄게.
어, 이거.
핑 하나 넘길게 사 번 핑.
둘이다 둘.
오 좋다.
왼쪽에.
아. 미라도 뒤.
일단.
미라도 뒤 라스트야. 그거랑 일 대일.
저희 뿌락지 왔어요.
아 나 활동 왔어.
사 번님 시체 쪽.
혼자야 혼자.
네, 기절한 바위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일 대일이야 이거?
아니 아니 일 대 일 대 일이야. 좀 보자. 뒷강 가면 안 나오나? 파이팅.
오 사사사 좋은데?
여기.
사사사 좋은데 오늘?
일 번 쪽 바위 도킹 끊으러 가자 이거.
새끼가 할 줄 아는 놈이.
갈게요. 나 오른쪽 이 번 쪽 먹을게.
이거 차 먹으면 되겠다.
왼쪽도 돌아버려. 왼쪽도 돌아버려. 그냥 위치 뻔하게 주지 말고.
핑 계속 넣어줘 그냥.
왼쪽을 다
바뀌지 말고. 바퀴 바퀴.
아 피.
필이야?
나이스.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지금 이 새끼는 맨날 뒤지고 팀원들이 치킨 먹어가지고. 아 레이지 랄부씨 이건 너무 버스인데. 자, 와 이거 모르죠. 이러면 십삼 점이었는데 갑자기 삼 라운드 때 치킨 먹고 삼십삼 점 돼버렸어요 일본팀.
일본 팀이 십삼 점이었는데 치킨 먹고, 와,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은 십 점, 육 점. 자, 일단은 이십, 솔직히 어, 한 이십삼 점. 이십삼 점 팀까지 치킨 먹으면 십 점이기 때문에 일단 십사 번 팀 카운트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치킨 먹으면 일 등 될 것 같은데 십사 번 팀 광탈을 노려야 되는 팀들이 좀 많을 것 같아. 그러면은 애쉬형 팀도 킬 쓸어 먹으면 또 모르거든요 이거. 삼 번 팀이 일, 이 라운드 빵점 먹고, 제가 생각했을 때 삼 라운드 때 스팸이가 오 도를 잡은 것 같아요. 견적 안 나와서. 어, 동도 오 도, 오 도 견적 안 나와서 스팸이가 핸들 잡은 것 같은데 일단 바로 꼴찌 탈출했습니다. 일단 자, 출발하겠습니다. 부릉부릉. 허니 견제 들어가지! 견제 들어가야 됩니다. 십사 번 팀.
이거 하나 더 그 이 번 라인 내렸었는데? 일 번이랑
우리가, 우리가 가자. 팀 맞기 전에. 가자 가자 가자. 다 같이 가자. 형 오셔야 돼요.
가자. 네.
맞춰놨어 맞춰놨어. 쭉쭉 가야 돼요.
라스트 일 번 내리네.
라스트 죽을 거야.
내가 에디미 살릴게.
오른쪽 뛴다 뛴다 뛴다.
오른쪽 왔다.
한 번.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분위기 좋네.
차 소리 나요? 차 빼고 본다. 이 번 쪽에서 차 빼고 봤어요.
아이고. 담벼락까지 붙었고.
차 소리 나 뭐야?
일 번 담벼락.
나이스. 다 찍어놨고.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폭 뜬 것 같아요. 폭.
저 리바 따지 말고 하세요. 천천히. 저 죽어도 되니까.
이 번 그대로.
일 번 담벼락 그대로.
피 빨고 천천히 할게 다시.
집 뒤로.
담벼락. 담벼락 뒤.
이번님 천천히 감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집 안에.
아, 왜 틈으로 보이는구나. 집 뒤에 담벼락? 이거 피시 팔레스 쪽도 있어요.
어, 폭이구나.
아이고,
나비 다른 다른 각도 있네. 예.
방금 막 점프샷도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차 소리를 그냥 줘버리나요, 근데? 아쉬운데요? 지훈? 어?
우리 우리 근처에 저기 있나 봐요.
비상!
예.
일 티어 잘렸습니다. 십사 번 팀.
어, 근데 나 듣고서 튕겼는데, 배그도? 놀라서, 놀랐나 보다, 배그도. 어, 놀라, 씨.
여기로 하러 가는 거 같은데?
오.
기절이에요?
뭐 왔는데?
사번가? 코페는 기절.
하나 붙인다, 하나 붙인다.
어, 확인 확인. 아, 핑. 완핑.
아, 뭐야, 육 배 달려있네 자꾸.
하나 더 박는다.
뒤. 좀 뒤.
아, 아, 예?
사, 사, 사고인데?
빼.
아, 육 배 달려있노.
래요? 내가 포탑 쓸게.
천천히 천천히.
이 번 바위.
어우, 아파.
차 없나?
차 여기 한 대 있어요.
내가 가, 내가 갈게. 올라갈게.
피원. 뭐야? 폭 안 깔게요.
천천히.
연막 깔아드릴게요.
현우 형님 혼자입니다. 끝나는 거 아니, 아, 아닌가? 끝난 거 같은데? 끝났어, 끝났어. 지금 들어와.
끝났다고요?
음, 끝났어요, 끝났어.
우리 아무도 없나요?
아, 저 일단은
옆차 있다.
오!
뭐 해줘야 돼.
둘, 둘.
라이딩.
오!
때려놨다. 한, 한 두 대.
바위야 형.
오!
어. 바위 그냥 쇼부쳐 형 괜찮아.
오!
빼봐, 형 빼봐, 빼봐. 친구 빼고 온다. 빼봐.
도망가, 도망가. 아, 뭐 터지고.
따라갈게.
바뀌었어, 바뀌었어.
확인, 확인.
자, 그러면 이름 누구죠? 신창민 팀.
나이스.
나이스, 좋다.
<laughs> 허니씨 비상. 허니 팀 몇 킬 했지? 빵 킬이네. 그러면
우리 좀 포탑 세우고 박는 것 좀 조심해야 돼.
일 번 팀, 일 번 팀 위주로 봐드립니다. 일단 아직 몰라요. 근데 기도하세요. 오, 십오 번 팀 생촌이 컷.
많이 죽었는데?
저 생촌이
십삼 번 어 삼 번 삼 등 팀 끝.
삼 등 팀 끝?
네, 끝.
아, 우리 순방만 해보자 그러면.
<laughs> 여기 지금
끝. 일 등 팀 하나 남았어.
우리 일... 아, 화산. 화산으로 튀었네.
지금 일단 삼 등 팀도 나가리 됐고, 자, 근데 구준이 팀이
이거 삼 번 아파트에는 일단 차 박힌 거 안 보이거든요.
구준이 팀도 지금 삼십일 점이거든요.
네.
삼 번 아파트가 비어있을 수가 있나?
내 쪽으로 올린다. 바로 올린다. 우리 앞에 우리 앞에 사람 없거든? 이거 해야 해야 돼.
어, 두 대 올라간다.
아 이거 기름 아예 바퀴 터져가지고 기름 진짜.
와, 군이 드리블 좋다 이거.
얘 기절.
와.
안녕 일 티어 기절이다.
일 번 일 번. 일 번에 둘. 일 번 하나.
삼 번 나무.
삼 번 넘어야 삼 번 넘어.
방금 구준이가 한번 꽈잖아. 어그로를 받아주면서 사람들이 구준이를 보면서 오고 있었는데 방금 그 센스를 봐야 돼.
터칭 하나 봐볼게.
응. 해봐 천천히 해봐.
그러면서 상대, 상대 포지션이 꼬여버렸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시작할 가까워.
네 바로 연막 안에 들어왔다 이거.
끝났어.
천천히. 연막 쏠 거야.
더 필게. 너 피감 중. 아 기절. 삼벽에서 피 나온, 피 나온 거야?
이러면 다 살릴 수 있죠.
이거 다른 팀이 먹었다.
다른 팀이 붙었어. 다른 팀 붙었어.
우각, 우각 조심해 우측. 일 번 일 번 조심해 일 번.
음.
칠 번 팀 잃을 거 없거든요.
집중해야 돼.
나 연막 안에 들어왔어.
육 번 팀 잃을 거 없거든요.
잠깐만 나 이거 봐.
리상 세게 와봐. 내가 해줄게.
깽판 나버렸다.
끝. 끝났다. 이거 호산 쪽 초입 없었거든.
칠 번 팀이 칠 킬이었거든요. 이러면 삼십사 점 마무리고.
어, 나 차 타러 가는 중. 밑에 철고 와서.
자 그러면 십 번 팀 끝났고 이거 창민이 팀만 탈락하면 되는데?
아, 시야, 시야 열어줄래요?
맞나요?
아 있다 있다.
집은 아닌 것 같고.
살았어?
저도 살았어요.
다 살았어.
아 있다 여기 집안이야.
천천히 천천히 할게.
아 살짝 천천히. 아 이제 순방만 하면 돼 우리는.
이 등 빵킬 이 등 해도 되긴 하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십, 육, 오, 사, 삼 순위 포인트가 삼 점이 더 쌓였기 때문에 삼 킬만 더 하면 됩니다.
해줘 제발.
<laughs> 쓰레기 같은 새끼.
하나예요 지금.
쓰레기 같은 쓰레기 같은 일 티어.
아, 아 이거.
아.
아쉽다 이거는 진짜. 잡을만 했는데.
스토리 쌓이고 있습니다. 스토리.
나 무조건 하나인 줄 알고 방패 치워버렸어.
스토리 쌓이고 있습니다. 스토리.
안돼.
그러니까 보면서 해야 돼요. 보면서. 보면서 해야 돼.
급할 게 없었잖아. 하나였어도 더 급할 게 없었잖아.
이거 일로 들어오는 거 봐줄 수 있나? 이번 쪽으로 들어오는 거?
좀 애매해요. 제가 지금 이 방을 못 가요. 삼 번 방.
삼 점만 더 싸우면 되거든요. 삼 점만?
저도 그냥 방패 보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스토리 쌓이고 있습니다. 스토리 쌓이고 있어요. 스토리 끝나고 존나 아쉬울 수 있어요.
제, 제가 잘
제발 한 마리만, 제발.
삼 등이 몇 점이지?
<laughs> 점수 계산하고 있습니다.
오 점인가?
일 킬 삼 등만 해도 되죠. 일 킬 삼 등. 이 킬 사 등 하던지. 지금 일 킬 일 킬이 엄청 소중합니다. 지금 일 번 팀 일 킬 먹을 때마다 십사 번 팀 쿵쾅쿵쾅. 자, 일 번 지금 해피니스 형님 자리 좋고요. 원 많이 깨있습니다. 자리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막판 C가전까지 스토리 야무져요. 근데 이게 C가전이랑 오히려 순방이랑 킬먹기가 더 좋지 않나? <laughs> 어디야? 이 서클이 일본 팀을 빨아줘 버리는데? 오히려 C가전이라 혼, 각, 각자가 하기가 진짜 편할지도? 쫄깃쫄깃한 상황이야 지금. 각자가 일 킬씩만 하면 과연! 도파민 쫄깃쫄깃한데? <laughs> 일 킬!
나이스.
자!
하나 더 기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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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헐, 아, 못 잡았어. 아, 자, 자, 이거 스토리 쌓이고 있어요. 술탄이 들어가나요? 와, 잘 넣었는데. 자, 오늘 사사사 과연?
형, 그리고 사 번 집에 사람 있어.
나이스 이 층 기절.
블루 존 있거든요? 오! 킬 떠버렸어! 킬 떴어!
건너집 새끼들?
오, 먹었어.
사 번 집 새끼절? 아, 까비.
아우, 까비.
어, 옥상으로 올라가.
집에 안에 있다 사운드.
확인 확인.
나 화염병 있어.
일 층에 둘.
이 층에 둘 확인.
아, 그래서 일 층에 둘.
네. 위... 아, 거기야?
잠깐이야, 천천히.
그 치킨.
나이스 치킨!
나이스.
치킨 나이스.
갔나요? 자, 갔나요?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스토리 쌓이나요? 어떻게 되나요? 현기증 나요? 빨리요! 일시 빨리 주세요. 결과 좀. 진짜 마지막 판 사사사 십 킬이 나오면서 <laughs> 사사사 십 킬이 미쳤다. 자, 결과 나왔어요, 매달. 자, 삼 분 기다려볼게요. 삼 분 놓친 거 없나요? 확인해보세요. 확인해보세요. 빨리 지금 일 번 팀한테 상품 주면 됩니까? 자, 육 번 팀도 마지막 판 치킨 먹으니까 삼십삼 점까지 따라와지잖아. 이게 따라와지잖아. 그러니까 끝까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이게. 진짜 딱 사라가 리얼 딱 깔끔따라시. 어. 눈 세 번씩 찾아왔다고요? 자, 그러면 샷다 내립니다. 와, 오늘 일본팀 레전드. 아니, 진짜 레전드인 게 제가 볼 때마다 일 tier가 없었습니다. 일본팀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이 tier, 삼 tier, 사 tier가 오늘 진짜 잘해줬단 얘기예요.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 재밌었네요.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